본 영상에서는 대표적인 언어 모델로 자리 잡고 있는 BERT와 그리고 GPT가 있는데요. 이 두 개의 모델 각각을 motivation 삼아서 등장한 많은 variant 모델들이 있죠. 그것들을 각각 BERT 계열, GPT 계열이라고 불렀을 때 이 BERT 계열과 GPT 계열 간의 주된 차이점이 무엇인지에 주목해서 간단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BERT와 GPT 계열의 차이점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이야기해보기에 앞서서 두 모델의 공통적인 motivation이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짚어보겠습니다. BERT와 GPT 모두 language model, 우리말로 이제 언어 모델이라고 부르는데, 이러한 언어 모델을 만드는 큼직한 이유라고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맨 윗줄에 나와 있는 것처럼 마치 사람처럼 자연어로 소통 가능한, 일상 언어 같은 걸로 소통 가능한 존재를 만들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간에 좋은 음식이 무엇이 있을까라는 이 정보를 찾고 싶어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 정보를 찾기 위해서 소위 말하는 검색어, query문을 뭔가 만들어내 가지고 정보를 찾아서 그것들 중에 내가 원하는 정보를 일일이 찾아 들어가는 방식이 아니라 그냥 말 그대로 사람에게 똑같이 물어보듯이 그 질문을 할 수가 있게 하고 싶다는 거죠. 간에 좋은 음식이 뭐가 있어? 간에 좋은 과일은 뭐가 있어? 이렇게 그냥 물어보면 그에 대해서 답변을 바로 제공받고 싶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목적하에 언어 모델을 만든다면, 만약 내가 직접 만들어야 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언어 모델을 만드는 방법은 한 가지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 내가 언어학 전문가다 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언어에 대한 나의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직접 언어의 규칙을 직접 알고리즘화해서 구현을 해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규칙 기반으로 말이죠. 그런 것도 언어 모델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소위 말하는 한 땀 한 땀 규칙을 만들어내서 찾아내서 언어 모델을 만든다는 것은 비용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들고 사실은 높은 성능을 정말 달성할 수 있을지, 정말 사람처럼 얘가 내가 원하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제공할 수 있게 될지는 불확실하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눈을 돌리게 된 것이 지금껏 인류 역사상 계속 쌓아왔었던 소위 빅데이터입니다. 그런데 이 빅데이터의 대부분은 마구 뒤섞여 있는 여러 가지 전문 분야, 도메인이 마구 뒤섞여 있기도 하고 심지어는 여러 가지 언어가 마구 뒤섞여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데이터 품질이 그다지 좋지는 않을 수는 있지만 어쨌든 굉장히 양은 많아요. 하지만 이 전체 데이터 중에 극히 일부이긴 하지만 정답이 tagging되어 있는, annotation이 된 데이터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정답이라고 함은 어떤 특정 서비스 혹은 task들이 있을 때 그 목적하는 task나 서비스를 달성하기 위한, 그 서비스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직접 활용이 가능한 정답이 말 그대로 매겨진 데이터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가짜 뉴스 판별을 내가 해보고 싶다고 합시다. 가짜 뉴스를 판별해내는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고 싶어요. 그럼 그러한 서비스의 입력과 출력이 결국 무엇이 되겠습니까? 입력은 뉴스 기사 전문이 되겠죠. 그 제목부터 시작해서 내용 혹은 날짜나 기자 이름까지 다 들어갈 수도 있을지 모릅니다. 어쨌든 뉴스 기사 자체가 통째로 인풋으로 해당되는 서비스 모델 안에 들어가게 될 겁니다. 그러면 그 모델 혹은 그 서비스의 출력물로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입력으로 방금 들어갔던 뉴스 기사가 가짜인지 아닌지 여부를, 기다 아니다, 가짜 뉴스다 아니다, 그 결과물을 받고 싶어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바로 이러한 이 가짜 뉴스다 아니다 라는 이 것을 가리켜서 레이블이라고 부르고요. 이 레이블이 각각의 뉴스 기사마다 뭔지는 사실 정답은 사람이 보고 판단하는 게 제일 확실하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기사를 쭉 다 읽어보고 어떤 사람이 아, 이거는 가짜 뉴스네, 아니네 다 일일이 찾아보고 거기다가 가짜 다 붙여주고, 이게 진짜 뉴스라는 게 확인이 되면 진짜라고 붙여주고, 그런 식으로 이 가짜 뉴스 판별을 위한 서비스를 만들 땐 각각의 뉴스 기사마다 이거는 진짜다 혹은 가짜다 라는 레이블을, 즉 정답을 tagging을 해주는 작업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정답이 tagging된 dataset은 굉장히 많을 수가 없어요. 이 대부분의 dataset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정답 tagging이 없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 task들이나 여러 가지 도메인의 것들이 마구 뒤섞여 있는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자, 왜 그럴까요? 이 정답을 tagging한다는 이 작업 자체가 굉장히 비용이 많이 드는, 시간도 많이 들고 그리고 돈도 어쩌면 많이 드는 작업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답이 tagging된, 정답이 annotation 된 dataset은 극히 일부에 불과한데, 오히려 그 나머지라고 볼 수 있는 이 dataset은 양은 엄청나게 많다라는 거죠. 야, 그러면은 이 엄청난 양의 나머지 dataset 안에 사실 인류의 역사 혹은 인류가 갖고 있는 어떤 지식, 그것들이 이 안에 다 숨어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또한 이 dataset이 만들어진 그 언어, 뭐 한국어면 한국어, 영어면 영어, 그러면은 그 언어가 갖고 있는 모종의 패턴, 언어학적 그 패턴들이 그 안에 다 숨어 있을 것이다. 문법부터 시작해서 어떤 그 언어가 가진 고유의 그 패턴까지도 그 안에 다 담겨 있을 것이고, 그 언어를 사용하는 그 민족의 어떤 문화에 해당되는 그런 모든 것들까지도 이 안에 다 숨어 있지 않겠냐라고 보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언어 모델을 만들 때 정답이 tagging된 이런 화면 하단에 있는 dataset들을 많이 만들어내서 언어 모델을 학습하는 것도 물론 가능할 거예요. 하지만 나머지 dataset, 정말 대부분의 dataset들이라고 볼 수 있는 이 엄청난 양의 dataset을 활용하게 되면 이 데이터 안에 숨어 있는 이 엄청난 지식, 풍부한 지식이 언어 모델 안에 쏙 다 들어갈 수 있지 않겠냐라고 기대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때 이 엄청난 양의 dataset으로부터 언어 모델이 학습하는 이 행위, 이 과정을 가리켜서 우리말로는 사전학습, 영어로는 pre-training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 과정을 그냥 트레이닝이라고 안 부르고 pre-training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이 언어 모델이 결국에는 사람처럼 자연어로 소통 가능한 존재를 만들고 싶어서 만들어낸 거고, 그리고 이 언어 모델 안에는 언어에 대한 패턴과 그리고 문화 등과 같은 이런 다양한 지식들이 이 안에 싹 다 학습이 되어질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 것이기는 한데요. 결국에는 그 지식을 다 배운 언어 모델이 정말로 그 지식을 잘 배웠나 라는 것을 테스트하는 차원에서, 혹은 이것을 가지고 또 돈을 벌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려면 서비스를 만들어내야 되지 않겠어요? 예를 들면 가짜뉴스를 판별한다든지, 아니면 감성을 인식하게끔 해준다든지, 감성을 인식하게끔 만들게 되면은 새로운 어떤 책이나 뭐 영화 등과 같은 새로운 컨텐츠를 추천하는 시스템에도 다양하게 쓰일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자, 결국에는 이 막대한 양의 데이터로부터 지식을 잘 쌓은 언어 모델을 구축하는 것 자체로 할 일이 전부 다 끝난 게 아니라 이 언어 모델을 가짜뉴스 판별 서비스에 적용해서 보다 정확하게 가짜뉴스인지 여부를 판별하도록 도와주고, 유사문장 분류도 좀 더 정확하게 할 수 있도록 하고, 감성인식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각각의 도메인이나 task에 말 그대로 적용을 해야만 하는 상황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언어 모델이 각각의 task마다 적용한다는 이 과정이 실제로는 또 다른 트레이닝으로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이 dataset으로부터 최초 언어 모델을 학습하는 과정을 그래서 그냥 트레이닝이라고 안 하고 pre-training이라고 부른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비유를 하자면 만약에 이 왼쪽에 있는 엄청난 양의 dataset이 빙상에서 스케이트를 타는 그런 법에 대한 어떤 내용을 담고 있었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 데이터로부터 잘 지식을 학습을 마친 언어 모델은 빙상에서 스케이트를 타는 그 기법이나 기술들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지식을 습득한 상태가 될 겁니다. 하지만 빙상에서 스케이트를 잘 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술과 지식을 잘 갖춘 언어 모델이라 할지라도 서로 다른 task들, 이를테면 맨 왼쪽에 이게 피겨 스케이팅이라고 하고 오른쪽에 있는 게 이게 스피드 스케이팅이라고 했을 때 이런 서로 다른 task에 이 언어 모델이 적용될 때는 또 배워야 할 것들이 서로 다르게 존재하지 않겠습니까? 따라서 이 언어 모델이 특정 task나 도메인에 적용이 될 때에는 결국에는 트레이닝의 과정이 한 번 더 필요할 것이기 때문에 대량의 dataset으로부터 언어 모델이 학습하는 이 과정은 이러한 그 task에 적용되기 위한 트레이닝을 하기 이전에 수행되는 트레이닝이다 해서 pre-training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pre-training을 통해서 언어 모델은 어마어마한 양의 지식을 습득했다고 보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 지식을 발판으로 각각의 task에 적용할 때 훨씬 더 잘하게 될 것이다. 물론 각각의 task마다 추가로 배워야 할 것들이 있지만 그냥 생짜로 처음부터 피겨스케이팅을 배우는 것보다 이 어마어마한 양의 데이터로부터 빙상에서 스케이트를 타는 기본적인 그 기술이나 지식을 잘 습득한 언어 모델이 훨씬 더 피겨스케이팅을 빠르게 배우고 결국에는 더 잘할 수 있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BERT와 GPT 언어 모델이 가진 가장 큰 차이점이 무엇일까요? 일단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BERT와 GPT 모두 pre-training 과정에서 엄청난 양의 지식을 배운다는 점에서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이 pre-training 과정을 설명의 용이함을 위해서 어떤 어린아이 하나가, 이제 막 갓 한글을 뗀 어린아이 하나가 도서관에 가서 책들을 그냥 무작정 읽음으로써 지식을 습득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어린아이에게 따로 선생님이 붙어서, 그러니까 supervisor가 붙어가지고 가르쳐주는 행위는 일절 일어나지 않게 되고요. 단순히 책들만 반복적으로 읽음으로써 많은 양의 지식을 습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혹자는 unsupervised 방식으로 학습이 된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self-supervised 방식으로 하고 있다라고 지칭을 하기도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pre-training 과정을 마친 이 아이에게는 꼭 집어서 무어라 말할 수는 없지만 분명히 많은 양의 지식이, 이 도서관에 존재하고 있었던 많은 양의 지식이 학습이 잘 되었을 거라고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학습이 완료된, pre-training이 완료된 모델을 소위 BERT 계열에서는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하는 것이냐면, 임의의 풀고자 하는 task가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를테면 뭐 문장이 하나 주어져 있을 때 이 문장이 긍정적인지 부정적인지를 맞추고자 한다고 가정을 해 볼게요. 이것은 앞서 말씀드렸었던 이 감성 인식을 하기 위한 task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긍정인지 부정인지 인식을 하고자 하는 것이죠. 가령 예를 들어서 이건 별로네 라고 했으면 아, 이거는 negative네, 부정적이네. 오, 좋다 라는 텍스트가 있으면 아, 이거는 긍정적이네, positive네 라고 하는 이 정답, negative, positive 이것들이 바로 정답 레이블이죠. 이러한 정답 레이블이 말 그대로 매겨진, tagging이 된 혹은 annotation 된 dataset이 준비가 되어져 있다고 가정하고요. 당연한 얘기지만 이런 dataset은 도서관에 있었던 이 책들의 양에 비해서는 훨씬 양이 적을 거예요. 아무튼 이렇게 레이블이 tagging이 된 small size dataset이 있다고 가정하고요. 이것을 가지고 fine tuning이라는 과정을 거쳐서 모델이 완성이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모델은 결국 이 감성 인식을 위해서 특화된, adaptation 된, 적응이 완료된 언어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러한 과정은 마치 이 앞서 설명드린 이 비유에서로 보자면 어린아이가 한 1년간 도서관에 틀어박혀가지고 마치 도 닦듯이 책들을 무작정 다 읽고 나왔어요. 그러면은 이 아이는 1년 동안 책만 읽느라 얼마나 고생을 했겠습니까? 그런데 이 아이가 이 도서관에서 딱 나오자마자 "야, 너 정말 책 읽느라 고생 많았다. 근데 말이야, 내가 너를 위해서 특별히 선물 하나 준비했어" 하면서 책 한 권을 또 던져주는 거죠. 물론 이제 책이 훨씬 얇은 한 권의 책에 불과하지만 이 아이는 속으로는 막 투덜댈 거예요. 하지만 이 아이 머릿속에는 이미 엄청난 양의 많은 지식이 학습이 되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감성 인식을 하기 위한 소위 말하는 이런 레이블이 정답이 tagging이 된 dataset이 혹은 이러한 책이 설사 도서관에 정확히 그런 책은 없었다 할지라도 감성 인식을 잘 하기 위한 정보가 혹은 지식이 이 안에 이미 담겨져 있을 것이다. 그래서 그 지식을 잘 배웠었던 이 모델은 이 한 권의 책만을 통해서도 이 책에서 아, 이거 저거 하라는 거구나, 이거 저렇게 하라는 거구나 라고 효과적으로 훨씬 잘 배울 수 있게 될 것이다.
이러한 개념을 가리켜서 전이학습, 영어로는 transfer learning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아무튼 간에 BERT 계열의 언어 모델들은 supervised 방식, 주로 이 supervised 방식을 통해서 정답이 매겨져 있으니까 이 정답을 통해서 배운다. 그래서 supervised 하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Supervised 방식에 의해서 주로 학습이 다시 한번 이루어지는, 그래서 이 과정을 일컬어서 fine tuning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이 fine tuning 과정을 통해서 특정 task 혹은 도메인에 adaptation 된, 적응이 된 언어 모델을 만들어서 사용하는 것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fine tuning 과정을 잘 거친 모델, 이것을 fine-tuned 모델이라고 부를 수가 있겠고요. 이러한 모델은 이 fine tuning 과정을 거치지 않은 다른 모델들에 비해서 훨씬 더 좋은 성능을 보일 것이다. 그러니까 "아, 좋다 말았네" 와 같은 이런 문장에 대해서도 헷갈려 하지 않고 "아, 이건 negative로구나" 라고 보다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모델이 되게 됩니다. 앞서서 제가 비유를 통해서 BERT 계열 언어 모델과 같은 경우에는 이 도서관에서 마치 도 닦듯이 1년 동안 책을 다 습득해서 나온 아이한테 나오자마자 선물로 책 한 권을 또 던져주면서 이거 보고 공부해가지고 이 책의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내가 부탁하는 일 좀 잘 처리해줘 라고 하는 것이 BERT 계열 언어 모델에서의 방식이라면, GPT 계열의 언어 모델들은 1년 동안 책을 읽다 나온 아이한테 딱 나오자마자 책 한 권을 또 주면서 공부하라고 시키지 않아요. 대신에 이 아이한테 내가 원하는 어떤 질문에 대한 답을 얻기 위해서 곧바로 어떤 퀴즈를 내듯이 질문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누구누구야, 1년 동안 책 읽느라 정말 고생 많았어. 그런데 너한테 내가 퀴즈를 하나 내볼게. 자, 좋구만 이라는 텍스트에 대해서는 positive라고 볼 수가 있고 싫어 라는 텍스트는 negative란다. 자, 그렇다면 아, 좋다 말았네 라는 텍스트에 대해서는 과연 positive일까 negative일까 라고 물어보는 거죠. 이렇게 자연어 형태로서 곧바로 이 언어 모델에게 물어보게 되면 놀랍게도 원하는 답변을 얻을 수 있더라 라는 겁니다. GPT 계열의 언어 모델들에 대한 논문에서는 이러한 방식을 가리켜서 in-context learning 이라고 지칭을 하기도 하는데요. 사실 이 in-context learning 개념은 BERT 계열 언어 모델에서 추구하는 그것과 그 학습이라는 개념과는 좀 많이 다릅니다. 어떤 점에서 중대한 차이가 있냐면 이 BERT 계열 언어 모델에서 얘기하는 fine tuning 과정에서는 실제로 이 어린아이가 배웠던 지식에 더해서 추가적으로 책을 줬잖아요. 그래서 이 추가로 주었던 이 책으로부터 새로운 지식을 어쨌든 조금이라도 배우게 돼요. 이 어린아이 머릿속에 추가적인 지식이 뭔가 반영이 된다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이 어린아이는 이 task에 관련된 이 조그만 책자를 통해서 추가적인 어떤 지식을 실제로 배웠다, 습득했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fine-tuning 과정을 통해서. 결국은 구체적으로는 BERT라는 이 언어 모델은 이 pre-training 과정에서 파라미터가 업데이트 되었다. 그것이 지식을 습득하는 과정이 실제로는 파라미터가 업데이트 되는 과정인데요. 이 머릿속에 있는 수많은 뉴런들이 업데이트가 된 거죠. 그런데 그것이 이 1년 동안 책을 읽고 나온 이 어린아이에게 추가적인 책 한 권을 줌으로써 또 다시 뭔가 파라미터 업데이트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실제로 이 fine-tuning 과정을 통해서. 반면에 이 GPT 계열 언어 모델에서 이야기하는 소위 in-context learning 개념은요. 이 어린아이가 1년 동안 배웠었던 이 지식, 이것이 파라미터들의 업데이트라는 현상으로서 일어났다고 그랬잖아요. 이 파라미터 업데이트가 더 이상 일어나지 않아요. In-context learning이라고 말은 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는 학습이 이루어지고 있는 게 아닌 것이죠. 어찌 보면 부적절하다고도 볼 수 있는 이 용어 사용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헷갈려 하는 것도 사실이고요. 그래서 차라리 in-context learning보다는 이 자료에서는 in-context inference라고 지칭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 in-context inference라는 과정을 통해서 이 이미 pre-training 완료된 언어 모델한테 내가 원하는 질문에 대한 답을 얻기 위해서 퀴즈처럼 물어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퀴즈 형태의 질문 안에는 지금 보시는 예시와 같은 경우엔 좋구만은 positive야, 싫어라는 텍스트는 negative란다 라고 두 개의 예시를 주고 있잖아요. 이러한 예시들, example들이 몇 개 있느냐에 따라서 이 few shot, 뭐 one shot, two shot 이런 식으로 부르게 됩니다. 지금과 같은 경우에는 두 개의 예시를 줬으니까 two shot이 되는 거고요. 세 개가 있으면 three shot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몇 개의 예시들을 주는 방식 자체를 일컬어서 few shot이라고 하게 되고 이 예시를 아예 주지 않고 그냥 드립다, 아, 좋다 말았네, 는 뭐게 라고 바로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보게 되면 그것은 하나도 예시를 주지 않았기 때문에 zero shot이라고 지칭을 하게 됩니다. 자, 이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PT 계열 언어 모델과 BERT 계열 언어 모델의 차이점을 정리해보자면 BERT 계열 언어 모델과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task들이 있을 때 그 task들에 걸맞는 혹은 adaptation이 된 언어 모델을 fine-tuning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내서 사용하는 것이 좋다라는 배경이 깔려 있는 것이고요. GPT 계열의 언어 모델이 추구하는 것은 한 개의 슈퍼 모델을 만들어서 pre-training 과정을 통해서 한 개의 슈퍼 모델을 만들어서 얘한테 모든 task들에 대해서 퀴즈 형태로 물어봐가지고 원하는 답을 충분히 좋은 답들을 얻어낼 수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이 깔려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한 개의 슈퍼 모델을 만들어서 그걸로 모든 task를 쉽게 해결할 수 있도록 합시다 라는 것을 추구하는 GPT 계열 언어 모델이라 할지라도 내가 묻고자 하는 이 퀴즈의 형태로서 얘한테 또 한 번 그 질문의 형태로, 이 퀴즈의 형태로서 fine tuning 과정을 얘도 거치게 되면 더 적절한 답을 줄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이미 안 그래도 그런 시도들이 많이 있어 왔습니다. 설사 그러한 fine tuning 기법이 GPT 계열 언어 모델에 적용이 될 수 있을지라도 GPT 계열 언어 모델에서 추구하는 바는 변하지는 않아요. 앞서 설명드린 대로 GPT 계열 언어 모델은 한 개의 슈퍼 모델을 통해서 다 해결을 하고자 하는 것이다. 전쟁에 비유한다면 한 명의 super soldier가 탱크도 몰고 비행기도 몰고 혼자서 박격포도 쏘고 소총도 쏘고 통신도 하고 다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보는 것이 이 GPT 계열 언어 모델에서 추구하는 거고, BERT 계열 언어 모델 같은 경우에는 통신은 통신병에게 맡겨, 탱크 운전은 탱크 운전병에게 맡겨, 그런 방식을 추구하는 것이 BERT 계열 언어 모델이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